아, 그리 올라갈 거야? 올라갈 수 있어? 우와. 어, 왜, 왜? 아야 있어? 어, 지금 거기는 안 돼. 여기로 올라가, 이쪽으로. 이, 이쪽으로 올라가. 어. 아빠 저기 밑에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 미끄럼틀 타고 내려와. 응. 까꿍. 응? 어, 미끄럼틀 타고 내려와. 아빠 있을게. 자, 내려오세요. 우와. 또? 어, 또? 또? 어, 지율이 그 밑으로 가려고? 그 밑으로 가려고? 밑으로 갈 수 있어? 우와. 어, 지율이 가방. 지율이 가방. 집에 갈 거야, 이제? 집에 갈 거야? 어, 그럼 가자, 집에. 집에 가려고 가방 챙긴 거 아니야? 어, 놀 거면 여기 가방 다시 놔둬. 어, 거, 가방 여기 놔둬. 응. 그 밑으로 더 지나갈 거야? 아이고. 이, 머리 쿵이 안 냈어. 일어서, 아빠 차 손. 일어서. 으이샤. 엉덩이 탁탁 털고. 엉덩이 털어야지, 손 말고. 엉덩이, 엉덩이 이렇게 탁탁 털어. 옳지. 옳지, 잘했어. 응? 왜 글로 올라가려고 하지? 거긴 높은데.
지율아, 왜 방황하고 있어? 어? <laughs> 지율이가 왜 방황하고 있지? 내려갈 거야? 어? 아, 갑자기 안아줬어? 아, 내려올 거야? 응. 어? 모래네, 모래? 우와, 부드럽다. 맞지? 낙엽도 있고. 나뭇가지. 지율아, 그거는 나뭇가지. 이건 뭐지? 응? 뭐지 그거? 지율이 그거 뭐야? 어? 뭐야 그거? 응? 응, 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응? 은행잎이네? <laughs> 응? 은행잎? 지율이 은행잎 좋아하지?
어? 뭐지? 낙엽이 부러졌나? 어? 뭐야 이거? 나뭇가지. 그거 이렇게 이렇게 해봐. 이렇게. 자, 바닥에 그려봐, 지율이가. 아빠도 한번 해볼까? 지, 율, 지율. 지율이도 이렇게 해봐. 어, 지율아, 바닥에 앉아버렸어? 지율이 바닥에 앉아버렸어? 다리 아파서 그냥 앉아버렸어? 지율아, 이따 들어가면 손 씻어야 돼. 알았지? 어, 지금 대답만 하지 말고 가서 진짜 씻어야 돼. 에? 히히. 뭐야 이거? 뭐야? 응? 낙엽? 낙엽? 응, 나뭇가지. 그것도 나뭇가지. 뭐 하는 거지? 모래탑 쌓는 건가? 지율이 모래 쌓고 있어? 모래 쌓고 있어?
어, 지율이 손 탁탁 털어. 지율이 손 탁탁 털어. 옳지. 어? 왜? 모래 묻었잖아. 손 털어야지. 손 탁탁탁 털어야지. 옳지. 어? 빠빠? 그거 빠빠야 그거? 그거 빠빠야? 어? 어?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지? 지율아, 이거 무슨 소리야? 새 소리 같은데, 새 소리? 새 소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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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지? 응? 무슨 소리지? 아, 일어설 거야. 아빠 손. 자, 으이씨야. 지금 엉덩이 탁탁 털어. 어, 또 앉을 거야. 어. 빠빠. 그거 빠빠야 그거? 그거 먹을 수 있어? 못 먹잖아. 근데 어떻게 그게 빠빠야? 에? 못 먹어. 지지. 응, 손 털어. 손 탁탁 털어. 에? 아빠 손잡고 이제 집, 집에 갈까? 자, 엉덩이 탁탁 털어. 손 털고 손 탁탁 털어. 어, 손 털어. 손 탁탁 털어. 엉덩이도 탁탁 털어야지. 엉덩이. 응, 엉덩이 털. 집에 가자 이제. 집에 가자. 안 갈 거야. 더 놀 거야. 더 놀 거야. 야, 올라갈 거야. 자, 아빠 손잡고. 아이, 발은, 어, 발이 안 올라가. 아빠 올려줄게. 잠깐만 올려줄게. 자, 어이씨야. 자, 아빠 손잡아. 아빠 손잡아.
다 왔다. 도착. 자, 내려와. 자, 아빠 안아. 아, 다시 돌아갈 거야. 어, 아빠 손 잡아. 자, 도착. 내려올 거야. 아, 내려. 아빠, 아빠 안아. 아빠 안아, 지율아. 어, 아이고. 아, 내려올 거야. 자, 내려와. 으쌰. 여기 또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여기, 여기 좀 지지하는데. 자. 있고, 있고. 있고, 있고, 있고가 뭐야, 지율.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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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려올 거야. 자, 어이샤. 어이샤. 아이 또 올라갈 거야. 자, 어이샤. 있고. 내려올 거야, 여기? 내려와. 아이샤. 여기, 여기 넘어오려고? 어떻게 넘어오게? 못 넘어오는데. <laughs> 지율아, 여기 안 돼.
자, 아빠 넘겨. 자, 넘어올게. 자, 아빠 하나. 자, 우와, 이샤. 우와. 우와. 빠이빠이. 그거 솔잎. 자, 솔잎. 지율이 좋아하는 낙엽 있네. 낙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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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 이제? 집에 갈까? 집에 우 갈까? 집에 갈까 우리? 응? 지율이 집에 안 가고 싶어? 더 놀 거야? 자, 일어서. 일어서. 응. 앉을 거면서 왜 다시 일어, 일어날라, 일어나. 누우면, 지율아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지율아. 지율아 여기 왜 누워? 어? 여기 코코넷네 할 거야? 어? 지율 코코넷네 할 거야? 지율 빠이? 빠이? 일어서 여기, 여기 지지야 일어서. 일어서. 자. 아짜. 응? 자, 일어서. 아, 나무 사랑해. 지율이가 나무를 많이 사랑하네. 넘어갈 거야. 자, 일로 넘어와봐. 좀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와서. 자. 네, 안 돼, 안 돼. 아빠가 안아줄게. 아빠가 안아줄게. 자, 넘어가자. 자, 하나, 둘, 셋. 우샤.
헤, 일어나. 일어서. 자, 엉덩이 탁탁 털고. 엉덩이 탁탁 털어, 지율이. 어, 뭐야? 열매네. 빨간색 열매네. 뭐야, 이거? 지율이가 주웠어? 지율이가 주웠어? 어, 지율이 이제 집에 갈 거야. 지율이 그럼 가방 들고 와야 되는데. 지율이 가방 어딨어? 어? 지율이 가방 어딨어? 어, 지율이 건너오는데 이건 무서워. 아빠 손 잡아줄까? 아빠 손 잡아줄게. 조심, 조심해서 건너와. 지율아, 조심해서 건너와야 돼. 응, 조심해서 건너와. 아, 무서워. 자, 아빠 손. 우와, 건넜다. 네. 어, 지율이 거기 또 건너갈 거야? 조심해서 건너야 돼. 아빠 손 잡아줘. 자, 아빠 손. 자. 우와. 지율아, 이 놀이터 빠이빠이 해. 놀이터 빠이빠이. 다음에 또 놀아. 어, 빠이빠이. 집에 갈 거예요, 지율이는. 응, 가자.